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F 코드에서 C seven 코드로 빠르게 변환하는 방법입니다. 자, 먼저 기본 자세 요렇게 일 번 줄, 일 번, 이 번, 삼 번 프렛 다 잡으셨죠? 다 잡으셨어요. 엄지손가락은 위로 올라오는 게 편하시면 요렇게 올라와도 되고, 자, 올라와도 되지만 우리는 자, 엄지손가락을 아래로 내려서 뒤를 받쳐줄 거예요. 넥을. 자, 받쳐줬죠? 그리고 손가락은 이 모양이 아니고, 자, 헤드 있는 쪽으로 붙여주세요. 손가락을 헤드 있는 쪽으로 붙여주세요. 그래야 안정적이랍니다. 손이 덜렁덜렁 아니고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일 번, 이 번 손가락 떼버리면 요게 C 코드, 일 번 줄 삼 번 프렛 잡으면 C 코드예요. C 코드. 자, 오늘은 새로운 코드를 배워볼 거예요. F 코드. F 코드는 자, 일 번 줄, 이 번 줄, 일 번 프렛을 일 번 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다시 일, 이 번 줄, 일 번 프렛을 일 번 손가락으로 잡아주세요. 일 번 손가락으로 잡았나요? 아래 줄에 건드리 이렇게 눌러 있으면 소리가, 소리가 뚝뚝뚝 소리가 나요. 자, 손가락을 한번 밑을 건드려 보지 않을게요. 자, 띄워보면, 눕히면, 자, 손 끝으로 서 있으면, 자, 눕히면, 조금 닿으면, 자, 이런 뜩뜩뜩뜩 소리가 나면 안 돼요. 자, 손가락을 손살로 끝으로 딱 세우세요. 자, 요런, 요런 맑은 소리가 나야 돼요. 만약에 제대로 안 잡혀 있을 때는 꾹 누르지 않으면, 자, 줄이 건드리지 않았을 때는 요런 맑은 소리가 나고, 줄을 건드리고 있을 때는 소리가 제대로 안 나요. 자, 손 딱 세워서 손끝으로, 자, 요렇게 줄이 가야 돼요. 손톱이 있으면 요렇게 보이죠? 손끝으로 딱 여기를 받치, 받쳐주고 손끝으로 엄지손가락 뒤에 넥을 받쳤어요. 자, 요렇게 오케이 하는 모양처럼, 오케이 하는 모양처럼 요렇게 뒤에 넥 받쳐주고, 자, 일 번 손가락으로 꾹 눌러주세요. 여기 위치가 무슨 소리가 나나요? 자, 솔, 도, 미, 여기가 파예요, 파. 미, 파. 하나 잡으면 파, 파, 파. 자, 여기가 파예요, 파. 파 잡고, 자, 일, 이 번 줄 일 번 프렛 파 잡고, 이 번 손가락으로는 일, 이, 삼, 사 번 줄 이 번 프렛. 자, 이 번 프렛을 꾹 눌러주세요. 자, 요렇게 잡으면, 잡으면 F 코드가 됩니다. 자, F 코드. 자, F 코드. 자, F 코드. 손목을 이쪽으로 하지 않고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헤드 있는 쪽으로 붙여주세요. 자, 자, 손목 세워서 만약에 손끝을 아래 줄을 건드리게 되면, 눕히게 되면 이렇게 뜩뜩뜩뜩 소리가 납니다. 세우세요. 자, 내가 줄을 똑바로 잡았는지 제대로 잡지 않았는지를 확인하는 방법은 먼저 코드를 잡고 F 코드를 잡은 상태에서 한 줄 한 줄씩 튕겨보는 거예요. 사 번 줄 소리 제대로 났네. 삼 번 줄 오케이. 이 번 줄 잡았고 일 번 줄 다 잘 잡았네요. 소리. 만약에 제대로 잡지 않았을 때 소리는, 자, 제대로 잡지 않았을 때 소리입니다. 자, 제대로 잡았을 때는 손끝을 세워서 잡으면, 자, 이렇게 F 코드 소리가 나야 됩니다. 자, 오늘은 F 코드랑 C seven 코드를 배울 거예요. C seven, C seven은 이 번 손가락 떼고, 다시 이 번 손가락 떼고 일 번 손가락을 아래로 이렇게 내려주시면 됩니다. 위에 올라갔던 거를 내려주세요. 다시 위에 잡고 내리고, 위로 올라갔다가 내리고, 위로 올라갔다가 내리고, 이렇게 손을 그냥 올라갔다가 내리고 하면서 이렇게 조금씩 틀어주는 거예요. 위로 틀고 아래로 내려주고, 위로 올리고 아래로 내려주고, 이렇게 해서 위치를 바꿔주는 거예요. 확 띄어버리면 손을 기, 손이 길을 잃어버려요.
이렇게 확 띄어버리면 손을 길, 손이 길을 잃어버려. 그래서 확 뛰지 않고 붙어있는 상태에서 아래로 슬쩍 내려오세요. 다시 위로 슬쩍 올라갔다가 아래로 슬쩍 내려오세요. 이렇게. 자, 다시 F 코드 잡으세요 하면 코드를 변환할 때는 여기 내려갔던 게 C seven에서 F 먼저 여기 팔을 잡고 그 다음 이 번 손가락이 자리를 잡아요. 자, C seven으로 갈 때는 이 번 손가락 먼저 띄고 일 번 손가락이 아래로 내려옵니다. 자, 어서 해보세요. 시간 줄게요. 하나, 둘, 셋. 자, 해보셨나요? 자, 그럼 다시 같이 해볼게요. C seven, F, C seven, F, C seven, F. 자, F 하나, 둘, 셋, 넷, C seven 하나, 둘, 셋, 넷 하고선 한번 바꿔볼게요. 자, 먼저 C seven부터 시작할게요. 자, C seven 잡고 C seven 하나, 둘, 셋, 넷. 자, 그 다음 F는 손가락 올라가면서 자, 요렇게 자리 잡으세요. F, 둘, 셋, 넷. 다시 C seven 띄고 내려와서 C seven, 둘, 셋, 넷. F 위로 올라가서 자리 잡으세요. F, 둘, 셋, 넷. 자, 같이 하세요. 같이. 자, 이제 C seven, 다시 C seven 갑니다. C seven, 하나, 둘, 셋, 넷. F 갑니다. F 자리 잡고 하나, 둘, 셋, 넷. 다시 C seven 갑니다. 띄고 C seven, 하나, 둘, 셋, 넷. F 가세요. F, 하나, 둘, 셋, 넷.
자, 요게 되셨나요? 자, 이번에는 F 잡고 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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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 이렇게 네 번 쳐볼 거예요. 사 비트로. 자, 검지손가락 여기 이쪽 오른쪽으로 칩니다. 손톱. 자, 검지손가락으로 약하게 네 번. 자, F 넷, C seven 넷 이렇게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F 둘, 셋, 넷. C seven, 셋, 넷. 다시 F, F 둘, 셋, 넷. C seven, C seven, 셋, 넷. 다시 F, F 둘, 셋, 넷. C seven, 셋, 넷. 자, 위에서부터 줄은 그냥 그대로 이렇게 훑고 내려오면 됩니다. 줄을 다 그냥 건드려주고 내려온다고 생각하면 돼요. 줄을 자, 이렇게 검지손가락만 살짝 구십 도 정도로 구부리고 위에서부터 일 번 줄까지, 사 번 줄부터 일 번 줄까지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사, 삼, 이, 일 요렇게 다 치고 내려오면 됩니다. 자, 다시 갑니다. C seven, 셋, 넷, F 올라가서 F, 둘, 셋, 넷, C seven, 셋, 넷, F, 둘, 셋, 넷, C seven, 셋, 넷. 자, 요렇게 되셨나요? 이제 이제 완전 쉬워졌죠? 이번에는 down만 하지 않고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시면 돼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자, 그런데 손가락을 잘 보세요. 손가락이 어떤 모양이냐면 살짝 내려갈 때 올, 내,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살짝 동그라미 그리듯이 올라오는 거예요. 여기 안에서 동그라미 그리듯이 살짝만 피면서 동그라미가 그려진다고 생각하면 돼요. 약 살짝 피는 거예요.
동그라미 그려지는 거 보이시나요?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up. 너무 크게 이렇게가 아니고 너무 크게 안 하고, 자, 완전 크게 동그라미가 아니고 그냥 살짝 살짝 그냥 살짝 펴서 올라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너무 빠른가? 동그라미 크지 않아요. 완전 크지 않아요. 그냥 살짝 살짝이에요. 내려갔던 게 그냥 올라오면서 이렇게 펴지는 거예요. 한 요 정도 한 프렛 정도 크기네요. 이 일 프렛 정도 크기로 여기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자, 약강. 자, 강을 한번 줘볼게요. 강할 때는 손을 쫙 펼치라고 했어요. 물방울 튕기듯이 쫙, 쫙, 쫙. 접고 있던 걸 그냥 피세요. 접고 있던 걸 펴, 펴. 그냥 이렇게 손을 그러면 이렇게 보세요. 접, 오케이 할 때 동그라미 했던 걸 그냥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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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이렇게 하는 것처럼. 자, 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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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이 검지손가락이 약간의 동그라미가 그려지는 거 보이시나요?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는 이쪽.
G 둘, 셋, 넷, F 둘, 셋, 넷, G 둘, 셋, 넷, F 둘, 셋, 넷, C 둘, 셋, 넷, F 둘, 셋, 넷, C 둘, 셋, 넷, F 둘, 셋, 넷. 자, 요렇게 천천히 해 하셔야 돼. 근데 처음에는 천천히 down up, down up, down up. 자, 그 다음에 강하게 할 때는 피세요. 손가락을 그냥 그대로 야, 강 올라올 때는 야, 강 올라와. 야, 강 올라와. 야, 강 올라오고 올라올 때는 이렇게 바닥을 쓸면서 위로 올라오시면 돼요. 야, 강 올라와. 접고 피고 올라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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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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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wn down up down up down up down. 천천히 접고 그대로 올라오세요. 자, 요렇게 해서 자, C 코드의 C seven에서 야, 강, 야, 강, F 둘, 셋, 넷, 야, 강, 야, 강, C seven, 셋, 넷, 야, 강, 야, 강, F 둘, 셋, 넷, 야, 강, 야, 강. 자, 요렇게 해서 C seven, F, C seven, F, C seven, F를 연습을 많이 해주세요. 자, 요렇게.
자, 그 다음 검, 엄지, 아, 오른손가락은, 오른손은 자, 이렇게 쭉 핀 상태에서 엄지손가락만 접고 down up, 약은 그냥 그대로 내려갔다가 올라오신다고 생각하면 돼요. Down up. 그 다음에 강하게 할 때는, 악센트를 줄 때는 접었던 손가락을 그대로 피세요. 자, 이렇게 동그라미 그렸다가 피, 이렇게 피는 것처럼, 피는 것처럼 그냥 약강, 약강, 약강. 자, 요 C, 씨 세븐에서, 씨 세븐에서 F 코드 변환이 잘 되면 그 다음에는 G seven 코드 바꾸는 거 알려드릴게요. C, F, G seven, C, C, F, G seven, C 요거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